배고프지?
응.
뭐 먹을 거야?
돈까스,
또 돈가스만 먹을 거야?
쫄면,
돈가스 쫄면 네 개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김밥.
다이어트 중이니까?
그래.
아, 뭐해? 응? 어, 뭐 불박이야, 불박?
이동하는 거 찍는데?
불박 아니야, 불박?
불팍보다 더 깨끗하게 나와.
아니, 방금 덥다고 <laughs> 추워 또?
어.
어, 몸이 아주 온도 변화가 아주 슉슉슉이네. 오, 드디어 간다. 웨이팅은 없겠지?
없지 않을까?
음.
잘 안 하나 봐요.
저거 누룽지 쿠팡에서 시켰는데요?
음.
음. 음. 콩나물밥맛 나겠다. 그치?
응.
먹어봐. 스프도 줘. 어때, 스프? 음, 먹어봐. 음. 오똑이네.
맛있어? 저거 만들고 싶어?
아니? 그냥 이거는 모닝빵용 돈가스가 아닌가 해서. 잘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들어가자. 마셔봐. 음. 짠. 음.
얼음 떨어져 나가는 거 싫어해?
힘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음. 맛있다. 이거 음료수 레몬 먹을 거야? 나 먹어도 돼?
어. 안 쉬어?
쉬어. 맛있어. 짜릿하달까? 아예 안, 안 되는데?
어, 내가 해볼까? 어? 아, 내가 할까?
아니야.
오, 오, 뽑혔다. 오, 뽑혔어. 대박. 어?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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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어? 괜찮아. 극판이잖아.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거. 아니, 왜, 아니, 시간이 너무 짧은데?
어, 그래? 멀리서 그냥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아이, 괜찮아. 잡질 않네. 어? 다 나오긴 했네. 됐어.
예?
원래 끝에 있는 애부터 잡아보래. 집게의 힘을 보려면. 시간 많이 남았었네. 그, 이, 이따 한번 끝까지 가서 이렇게 말아와봐. 잡았다. 어, 이제 이거 돌아가지고 쓰러뜨려.
우와!
그렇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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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지.
어떻게 내려?
눌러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나, 으, 됐어, 됐어, 됐어.
안 되는데. 근데 나올 것 같아.
아씨, 뭐야.
내가 할게. 아니, 하나 던져볼까?
그래야 되고. 걔 이렇게 끌어와봐, 한번. 시간 되면. 안 되네. 팔 초. 일 초. 후, 투, 투.
어?
야, 이건 진짜 사기다. 이거 안전하게 이거 내려야 될 것 같아.
이게 뭐야?
돈도 안 쓰려면.
얘나 내려?
어.
뭐 어디로? 머리로?
머리를 살짝 잡아가지고 들어 올리던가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최선이야.
어딜 잡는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아, 어떡하냐? 얘 때려? 이렇게? 어? 아니, 대답을 해. 맞다. 우와.
인형 뽑기 사장님 만나야 될 것 같아. 중독이 많이 돼가지고. 어?
귀칼에 대해 알아?
아니, 하나도 모르는데. 알아?
아니.
본 적 있어? 한 번이라도?
한 번도 없어. 일 초도 안 봤어.
나 한 번도 없어. 근데 어저께 보고 오라 그래가지고 조금 공부했는데 무슨 말인지를 하나도 모르겠어. 캐릭터 이름을 모르니까.
어떡하지?
근데 볼 게 하나도 없으니까 봐야지 뭐.
엄청 길던데?
어?
엄청 길어.
세 시간 화장실 한번 갔다 와야지.
응.
갔다 오자. 한번 봐보자.
그래.
귀칼을, 귀칼 내용 하나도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 느낌.
알았어.
빨대.
있는데?
응. 가자. 오늘 좀 사인이 안 맞네? 중국집?
응.
맛있겠다. 오랜만에 먹어.
응. 스타필드.
어, 웨이팅 없는 것 같은데?
응.
좀 찍. 맛있겠다. 야호.
바쁜 중국집.
다 먹었쥬? 아우, 싹싹 긁어 먹었네. 가자.
밀크티.
응, 너무 맛있겠다. 마셔. 어우, 수염을 확 담그네. 빨대를 안 쓰고. 어. 음, 맛있다. 아, 왜 그렇게 까불면서 먹어? 아, 진짜. 진짜 인중을 왜 담궈? 진짜 지금 음료수를 못 마시겠네. 빨대 써, 빨대.
종이 빨대 싫다며.
아니야, 아니야. 종이 빨대 오늘부터 최애야. 아이고, 씨. 너 수염 <laughs> 진짜 밀크티 묻었다니까? 어?
닦아줘.
뭘 닦아, 닦기를. 빨리 먹어, 그냥 이렇게. 핥아, 이렇게. 아이고, 왜 그래.
뭐 시켰어?
어? 디카페인.
어, 뜨거워, 씨.
또 열심히 가서 편집 공- 공장 돌리는 거야?
귀칼 보고 왔어? 귀칼 뽑기?
응?
오, 어디까지 놓는 거야?
아, 시간을 안 갔어. 이해 안 될까?
좀 박혀 있어가지고.
아니, 왜 이렇게 옆으로 눕는 거야?
그러게 누워버리네.
이거 밀면 안 되겠지?
먹어봐. 음.
이거 처음 먹어보는 거래.
어, 사람도 진짜 많고. 아니, 하지 마. 나 진짜 재밌었어. 어땠어?
나도 내용을 일도 모르는데 재밌어.
하나도 몰랐잖아. 나는 어저께 십이 분짜리 유튜브 영상 봤단 말이야.
응.
근데 그거 봤을 때는 아예 못 볼 거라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진짜 재밌었어.
울려 그러던데.
슬프던데?
응.
재밌었어. 다른 것도 다 보고 싶어졌어.
그래서 정주행 할 거야?
응. 다이어트는 어떻게 할 거야? 오늘 우리 많이 먹었잖아?
내일부터. 응.
응.
내일부터 해야지. 적당히 먹고 운동해야지.
나도 빡세게는 딱 입이 쏙 들어갔네. 내가 그 영상 편집하면서 느꼈는데 다이어트는 글러먹었다고 생각했어.
왜?
어?
어, 할 마음이 없던데? 둘 다?
자기나 해.
어, 난 그냥 살살 살할게.
응. 살살 말고 자기는 빡세게 해야지. 빡세게 해야지, 난.
근데 나는 오늘 영화 본 게 제일 즐거웠어. 그 정도로 괜 좋았어.
진짜?
어, 마지막에 봤던 영화보다 한 이십 배쯤 재밌었는데.
그게 너무 노잼이어가지고.
어, 그치.
어.
다이어트에서 내가 진짜 간과한 게 있었어. 제일 중요한 게 식단이랑 유산소라고 그랬잖아. 아니야.
뭐야?
사람을 안 만나야 되는 거야. 바로 너.
데이트.
어. 나의 최대 적이야.
데이트. 그래, 그럼 일주일에 한 번씩만 만나자.
어, 그래, 자신 있나 보지?
자신 있나 봐.
어?
자신 있나?
근데 어떻게 만나면은 계속 카페 가고 디저트 먹고 밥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계속 그러잖아.
응.
자기 그리고 계속 구슬 아이스크림 먹자 그러고.
응. 그러면 데이트를 최소화해.
응.
살 빼는 한 달 동안. 할 수 있어?
자신 있나 봐? 아니 난 없어. 아니 나는 널 안 볼 수 없는데?
할 수 있나 봐. 자기는 안 붙여 자신 있나 봐. 살이 더 중요한가 봐.
아니 그냥 굴러다니면서 살아야지 어떡하겠어.
그냥 굴러다니세요.
아니 근데 아까 영화 진짜 재밌었나 봐?
조용해. 응.
어? 아, 아, 별로 안 보고 싶다더니? 화장실 간다 그러고 왜 끝에 앉아서 보고 있었어? 내가 너 못 본 줄 알았지? 어? 왜 거기 앉아서 은근히 보고 있었어?
내용을 봐야 돼서.
아 너무 재밌어서 갈 수가 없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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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화장실 딱 가려고 나가려고 그랬는데? 어이가 없어 진짜. 아무튼 귀칼은 재밌었다.
재밌었다. 내용을 몰라도 볼 수 있다.
너무 어렵더라 내용이. 그치? 이름을 이름이 약간 너무 외워지지가 않던데. 다 외웠어?
그래, 다 알겠, 응.
대단한데.
응.
대단하다.
재밌어.
젊은 애들은 좋아한다더라고.
응, 응, 응.
나이 많은 사람들은 좀 별로.
울기도 한다잖아.
근데 좀 슬프긴 많이 슬프던데.
맞아, 슬프다.
울 뻔했어.
애닌데 슬프다.
그러니까.
잘 만들어.
왜 트름해? 다 들어갔어. 어디요?
다이어트 한다더니 팝콘을 누가 <laughs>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를 먹어.
아니 그 쿠폰 때문에 쿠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잖아.
다 비웠던데.
쿠폰.
아니, 보통 작은 거 달콤한 거 작은 거 이렇게 어니언 하겠지.
아 그거 너무 적지. 카라멜 큰 거 한 바떼기 다 먹고 쬐깐한 바질 어니언 다 먹었어.
다 먹었어. 근데 왜 어니언 사서 치즈 산다며?
어니언 먹고 싶다며.
난 어니언 사.
내가 나는 원래 치즈를 좋아해. 어니언 먹고 싶다고 해서 어니언 샀잖아.
내가 치즈 먹으라고 그랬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게 좋아하는 거는 어니언을 좋아한다 하고선 뭐?
응.
뭐라는 거야?
뭐래 부른 거야.
갑자기 나 얘기하고 있는데 왜 노래를 불러 입모양으로. 아, 뭐 귀신 들렸어? 사탄 들렸어? 어? 아니 사탄 들렸냐고. 아까 극장에서 방구를 끼질 않나 단단히 사탄이 들렸네.
아, 왜 자꾸 방구방구 자기도 끼잖아.
꼈잖아. 아, 나 지진 난 줄 알았어. 북 이래가지고. 씨, 어?
꺼.